그 다음에 사 단계 꾸미음에 대한 걸, 꾸미음은 색깔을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좀 강조를 해야 되니까, 음이 작으니까 꾸미음. 보통은 음이 여기서 라 이쪽, 이쪽에 하면 여기 이 부분에 꾸미음을 라, 라, 시 이런 식으로 꾸미음을 하고, 시에서 라로 가잖아요. 시에서 라로 갈 때는요. 시에서 라로 갈 때는 C 플랫이 기본입니다. C 플랫. C 플랫을 해주면 좋아요. 시에서 라로 갈 땐 C 플랫을 넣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빨간색으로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라에서 솔로, 여, 여, 이 부분 봐보세요. 이 부분 라에서 라에서 솔로 가는 위치는 라, 시라솔. 네, 이런 식으로 라, 시 플랫, 라, 솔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시고, 또 미에서 레로 갈 때도 이 부분에 미에서 레로 갈 때도 파, 미. 파는 내추럴 파가 되는 겁니다. 내추럴 파, 미가 돼야 돼요. 파, 미. 미, 파, 미, 레로 가셔야 됩니다. 뭐 그렇게 하시고, 시에서 라로 갈 때도 약방의 감초라고 하죠. 한양을 낼 때 어, 감초가 꼭 들어가듯이요. 시하고 라로 갈 때는 꼭 C 플랫이 들어가셔야 됩니다. C 플랫을 넣어 주셔야 돼요. C 플랫. 좋습니다. 그리고 C, C 여기서 레에서 미로 가는 거는 여기다가 레 샵 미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그럼 여기까지 한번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들어보세요. 처음부터 꾸미음 넣어볼게요. 그죠? 느낌이 다르죠? 여러분들 연습할 때요, 반주기만 듣고 하지 마십시오. 제일 안 좋은 연습이요, 반주기만 받고 연습하는 거예요. 이렇게 악보를 펴놓고요, 단계적으로 차근차근 해보세요. 그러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합니다. 그 다음 여기 지나갑니다. 여기서는 특별하게 할 게 없고, 여기서 미에서 레로 가는 거는 뭐예요? 파미레. 미에서 레, 잠깐만요. 여기 미에서 꾸미음은 파, 내추럴이죠. 내추럴, 내추럴로 가셔야 돼요. 파, 미, 레로 가셔야 돼요. 파, 내추럴입니다. 미. 이쪽 부분이 미에서 레로 갈 때 이쪽 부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파, 미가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도 되셨고 또 미, 시, 시 이쪽 부분도 라, 라, 시, 꾸미음 라에서 시로 가시면 되시고, 네, 좋습니다. 시에서 라로 갈 때도 뭐라고 그랬어요? 약방에 감죠? C 플랫 꼭 넣으셔야 돼요. C 플랫을 넣으셔야 됩니다. C 플랫을 꼭 넣으셔야 됩니다. 잊지 마시고 넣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레샵 미로 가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 이 시간부터 한번 해볼게요. 들어보세요. 꾸미음은요, 아주 음악을 좀 세밀하게 세련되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들이 되셔야 돼요. 네 번째 단계까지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했고 그 다음 단계는 애드립 단계로 가겠습니다. 애드립 단계는 데드 스팟 이 부분에도 할 수 있고 이 부분 여러 부분에 할 수 있는데요. 처음 시작할 때는 노래가 처음에는 부드럽게 시작하니까 굳이 여기는 애드립을 안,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느 부분에 하시냐면 잠깐만요. 색상을 여기 애드립은 이쪽 두 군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두, 하나, 두 군데 넣고 마지막, 마지막 엔딩 부분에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애드립이 들어가는지 한번 봐볼게요. 꾸미음을 했다 하시고 여기를 한 박자만 한다고 생각했어요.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만. 잠시만요. 여기 한번 애드립 한번 그려볼게요. 네, 제가 애드립을 그렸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 부분에 애드립을 해볼 거고요. 이 부분에 이렇게 애드립을 넣은 겁니다. 네, 한번 연주해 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웃으면서 헤어졌는데 이쪽부터 연주를 해보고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데드 스팟 애드립입니다. 그 다음에 너무나 아쉬워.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부분은 좀 고급 단계입니다. 이런 부분들은요, 여러분들 유튜브 영상을 보신 분들이면 유튜브 영상을 스톱시켜 놓고 이 부분들을 스톱시켜 놓고 연습을 하세요. 보이시죠? 이 부분들 연습하셔야 됩니다. 시, 라, 시, 레샵, 파샵, 라, 시, 라, 파, 레샵, 시예요. 비 세븐 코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도 E 마이너 스톱 시켜 놓고 이걸 연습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마지막 엔딩! 엔딩을 하고요 끝나잖아요. 엔딩을 하게 했을 때 블루 스케일로 여기를 에디, 멋있게 할 수 있거든요. 음이 끝났다고 끝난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올라갔다 내려가시면 돼요. 여기서 포인트를 주면 첫음 길게, 꼭지점 길게, 끝음 길게, 끝음 전에 길게 하시고, 올라가는 거는 빠른 듯, 내려가는 거는 내 하행하는 거는 느린 듯 하시면 돼요. 빠르게 느리게, 내려가는 건 느리게, 그런 느낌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번 여기 들어보세요. 만약에 끝났다. 노래가 따다디다디다 시시 비가 되어 가슴 적시네, 이렇게 끝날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오 단계였고요. 강의가 좋았다면 좋아요, 알림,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강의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강의 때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